시작했어.
네. 일단은요.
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
저희가 이스트를 이거 잘라서
자르고. 이거는 뭐 어떻게 하는 거야?
따뜻한 물.
따뜻한 물?
그래서 이거 넣고 이렇게 얘를 넣어서 살살 섞어줘요.
이거를 먼저?
네. 맞아요.
지금 찾아보면 좀 그러지 않아? 약간 뭐 전문성 없어 보이잖아.
아, 혹시나 해서.
<laughs> 이거 안 뜯어져.
네, 맞아요.
잠깐만.
좀 약간 느낌이 좀 이상한데요?
<laughs> 아, 원래 다 그렇게 어색하게 하는 거지. 이거 다 부어?
네. 다요.
이게 이스트라고?
네. 그냥 빵 발효되는 그런 거죠.
뭐 하는 거야? 풀게 하는 그런 건가?
네.
근데 이거 넣는 거야, 그럼?
네? 이거 약간 좀 섞고.
빨리 섞어?
아니, 한 그 정도 해도 될 것 같아요. 약간 좀 풀어준다라는 느낌으로.
잠깐만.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 거지? 왜 답이 <laughs> 불안하게.
네. 아니, 이거. 네, 네, 아니에요.
난 이거 이스트? 이거 나 처음 봐.
진짜요?
내가 뭐 이런 거 난 해볼 일 없잖아.
그 가루는 약간 처음 보는 것 같기도 하고. 맞겠죠? 이거 뭐 안 섞이는데?
그러니까 이렇게 뭉개서 하면 되나? 이렇게?
이거 어디서 본 거랑 다른데? 아니, 아니야, 맞아요.
똑같이 생겼네.
이스트가 다 녹으면?
그러니까 이걸 좀 어쨌든 으깨가지고 하는 거 아니야?
네. 또, 네. 제가 섞을까요?
어떻게 한번 해볼래? 내가 <laughs> 그냥 섞어도 돼?
그냥 빨리 섞으면 되지 않을까요?
막 해도 돼?
그냥 풀어주면 되니까.
그래, 이런 거 해보니까 또 잘 아네.
이 정도면 다.
응, 됐지 뭐. 자, 숟가락 좀 큰 걸로 쓸까? 작아가지고 불편하지.
아, 그럴까요?
이거 나무 이걸로 쓰자.
네.
그나마 이게 좀 괜찮지 않아?
바로 넣을게요.
응. 아, 이게 그 시나몬 그건가?
네, 그거 맞아요. 아, 손으로 해보실래요? 손 약간 근데 온도 때문에 약간.
아, 그래? 아, 또 그런 게 있어?
근데 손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굳이 그냥 손에 해도 돼요. 아우, 죄송해요.
응? 아니. 이렇게 해도 돼?
네, 손으로 해도 돼요.
그냥 이렇게 주물러면 돼?
네.
오! 응?
어때요?
오, 이제 빵 된 거 같은 느낌이야. 뭔가
뭐지? 밀가루 안 보이게 섞으면 될걸요?
반죽. 오, 내가 이런 거 처음 해봐.
왜 고소한 냄새 나지?
응, 맞아. 공간을 여기도 쓸 거지?
네. 오!
이렇게 놓고.
오!
눌러, 눌러, 눌러. <laughs>
이거 할까요?
잠깐만. 오케이.
잠깐만요.
결국 똑같은 것 같은데?
아니요, 좀
별 차이가 없다. 그냥 여기서 쓰자. 여기 안에서 쓰자.
네.
아, 도마? 도마로 하면 좀 그렇지.
아니, 그냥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. 네.
이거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?
네. 이제 여기서.
뭐 어떻게 하는 거야? 이렇게 그냥 계속 주물럭 거려?
네, 그냥 이제 깔아도 될 것 같아요. 깔고.
어떻게 깔아?
이렇게. 이렇게 펴요.
이걸 다?
네. 네, 통으로.
통을 이걸 다?
그래서.
근데 이거 너무 많잖아. 좀 나눌까?
아니요, 이거 피세요.
어.
이제 사장님이 다 얘를 이렇게 이 크기로 펴주세요.
어. 모양대로?
네.
이렇게?
네, 두께는 일정.
이거 어려울 것 같은데? 이거 생각보다 이거 어려운 것 같은데? 보기에는 쉬워 보여도?
재밌지 않아요?
어, 재미있어. 만드는 거에 재밌지. 근데 생각보다 후딱 만들고 이런 건 아닌 것 같은 느낌이. 어,
5분이에요. 꽂았나요, 이거?
어, 꽂았어.
아, 그럼 제가 일단 미리 할게요.
응. 얇게 해야 돼?
얇게요?
응.
한 그냥 어느 정도, 네, 그냥 그 정도까지만 해도 될 것 같은데. 여기.
이거 모양 딱 만들어야 돼? 뭐 사각형 이렇게? 그냥 편대로.
네, 사각형 만들어야지 좀. 얘가 김밥 말는 것처럼 그 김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약간 이런 식으로. 약간 밑에를 좀 더 일정하게 피고. 네. 네. 그리고
아, 벌써 힘들어. 저 찍고 있나, 나? 어, 좋아, 좋아.
찍혀 있죠?
어, 알았어. 좀 넣어서 좀 아래로 내려 보인다. 거기서 안 보인다. 내려봐. 이걸 좀 내려봐. 어, 그래. 응. 그래, 좀 내리면서 해야 되겠다. 한여름에 호떡이라 호떡은 원래 엄청 겨울에 먹으니까. 이거 이제 끝난 거잖아.
네. 이제 여기 이렇게 쓱쓱 피면 될 것 같아요.
빼고. 일단 그냥 치우고. 어떻게 치워? 그냥 이거 펴?
네. 조금 이렇게.
장갑 필요해. 그래서?
네. 이제 심각한.
이거 손 닦아 뭐 해야 되는 거 진짜 번거롭잖아.
아, 괜찮아요. 이렇게 해서. 똑같지 않아요? 이거 봐봐요.
응. 야, 거의 모양 나와.
골고루.
괜찮은데?
오!
난 거 같아. 어쨌든 따라는 가고 있어.
골고루.
응, 좀 긁어주고. 아, 이게 좀 보이는구나. 이제. 아, 또 먹고 싶어.
하고 이제 여기 이렇게 밀면 돼요. 이렇게.
또 먹고 싶어. 또 먹고 싶어. 어떻게? 그냥 이렇게 똘똘똘똘 이렇게 똘똘.
네. 열리죠?
뭐야, 이렇게. 과연 그냥 이렇게 말면 되지.
네.
근데 이거 막 떨어진다.
오!
어우.
이제 잘 보이는지 한번 볼게요. 오! 오! 되게 잘 팔고 있어요.
나와, 나와, 나와.
네, 나와요.
이거 쉽지 않아. <laughs> 힘이 없어가지고.
똘똘.
크기는 너무 뚱뚱해지는 거 아니야 이거?
아, 그리고 이제 잘라야 되는데, 칼을.
칼? 거기 뒤쪽에 있어, 뒤쪽.
아!
너무 커졌나? 좀 납작하게 되는 거 아니야? 이거 너무 커진 거 같은데?
이게 이렇게 해서.
응, 힘들어. 이거 했어.
아, 괜찮지 않을까요? 한 이 정도.
이거 조심, 조심. 이거 해서.
네, 이제 김밥자루 자르면 될 것 같아요.
그럼 저기 이거 어차피 그거지. 잘라서 저기, 잠깐, 잠깐.
네,
예열할 때 그거 판도 예열을 해야 되는 거야?
네.
그건 안 해도 되지.
아니에요. 아니에요. 안 했어요, 저는.
아, 그러니까 왜냐면 여기 지금 판 있거든? 그럼 거기다 지금 바로 썰어서 올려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?
네, 근데 아직 예열하는 중인데. 아, 판 있어요, 여기?
아니, 그러니까 판이 지금 여기 위에 따로 있어. 꺼내놓은 게 있어.
아, 꺼내놓은 게 있어요.
또 올려.
아, 네.
여기다가 그 종이 호일을 일단 그치 깔고, 그럼 내가
저 호일 깔게요. 일단은 그러면 자르시고 사장님.
응.
좀 두꺼우면 약간 이렇게 땡글동글 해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. 오.
근데 이 힘이 너무 없어가지고.
없어요?
말랑말랑해야 될 것 같아.
그럼 지금 자르셔도 될 것 같아요.
그냥 자르는 거지? 그냥 일자로.
네, 그냥 김밥 자르듯이.
이렇게. 근데 너무 이게 흐물흐물해서 괜찮나 모르겠네.
한 이 정도 크기. 한 요 정도?
이거 끝에 꼬다리 자르고.
괜찮은 것 같은데요?
느낌 있어.
나쁘지 않아.
아, 평상시 요리할 때 칼 무뎌진 거 신경 안 썼는데 지금 오히려 신경이 쓰이네. 칼 무뎌진 거 이거 칼도 갈아야 되는데.
약간 더 두껍게 자르셔도 될 것 같은데.
이렇게? 아, 이거?
한 요 정도.
이렇게?
네.
이렇게? 이거 모양이 망가질까봐.
이게 놔둘게요.
아우, 이게 힘이 없어가지고.
아, 진짜요?
이게 흐물흐물해서.
아, 이건 뭐요?
잘라볼래, 네가 한번? 이거? 와, 엄청 흐물흐물한데?
아, 아, 망칠 것 같아요.
해볼래? 어? 아니야, 해봐. 아이고, 뭐 망치고 안 망치고 있어.
아, 비닐하고 하나만 주세요.
이미 망쳤어. <laughs> 어? 저쪽에 그 뭐지? 아, 네, 이거 꺼놨다. 이거 앞에 꺼놨다.
아, 아이고.
아, 와, 이거 생각보다 힘들다. 이거 어떻게, 이거를 이렇게 세워놓으면 돼?
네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눕혀놓으면 돼요. 이렇게 들어서.
이렇게?
네.
어, 쏟아진다.
네.
오케이. 뭔가 되는 것 같아.
네.
모양은 똑같아.
그죠?
모양은 똑같아.
그죠, 그죠.
어.
아, 됐어요, 그러면.
맛도 똑같겠지 뭐. 설마 다르겠어? 이거 이 정도면. 아, 붙여놓으면 안 되겠다.
네, 좀 떨어뜨려서. 왜냐면 이제 또 이게 커지니까.
아, 그래? 좀 많이 떨어뜨려야 되나 그럼? 어떻게?
아, 한 요 정도 간격으로. 이렇게 하나, 둘, 셋. 이 정도.
아, 세 개씩?
네, 세 개씩. 셋. 그리고 여기에다 놓고, 여기다가 놓고.
엇갈려서? 오케이. 오, 잘 썰었네.
어허.
확실히 또 해보니까 또 알아. 잘하네. 나 이런 게 어색해가지고. 전공 살리는 거야? <laughs> 왜 칭찬했는데 갑자기 그러면.
어떡해요? 어떡해요? 덮어주세요.
네, 후속 조치 좋아. 이렇게 하고.
아, 끝. 긴 것 같아요.
어이구.
아, 아니요, 그냥 그렇게 하면, 그 빵 작은 거는 나가리 시켜요.
응? 아, 빼 그냥?
네.
요거?
네, 얘랑.
아, 빼줘야지 이렇게.
네.
됐다. 이거 짜장 이거 괜찮나?
탈걸요? 좀 더? 빼는 게. 왜냐면 이런 조그만한 것들은 되게 잘 타서.
아, 이게 어차피 떨어지긴 하니까 애매하다.
아니, 그 정도면 될 것 같은데.
오! 어떻게? <laughs> 떨어졌어.
아, 괜찮아요. 긍정적이세요.
그래, 이렇게 해서.
아직 10분 예열 안 됐으니까.
아유, 힘들어.
끝!
와, 생각보다 그래도 또 그렇게 또 오래 안 걸린다.
그쵸?
응.
아, 괜찮지 않아요?
응. 야, 이거, 나랑 할 만한 느낌인데?
근데 예뻐요. 이게 약간 그 뭐지? 이걸 먹어보고 괜찮으면 얘를 좀 더 고급진 버전으로 해봐도 될 것 같아요.
그거 지금 뭐 좀 생각한 게 있어?
그 이제, 아, 그 유튜브 보니까 물 대신에 이제 우유 넣고 계란 넣고 버터 바르고 약간 그렇게.
응. 아, 계란도 넣고. 음. 그럼 이거 다 끝난 거지, 이제. 그냥 굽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.
네.
그럼 이거 정리해놔야겠다, 이거. 오. 생각보다 괜찮은데? 금방.
한 10분? 13분 정도 구워주면 될 것 같아요. 네.
잠깐만, 이거 딱 그대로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 너무 힘들어.
네, 조심하세요.
<laughs> 아, 뜨거, 아, 그래.
뜨거워요. 소.
그치.
제가 줄게.
아, 힘들어. 하고 몇 분? 해놓은 거야?
아니요. 한 13분?
13분? 이거 뭐야? 어디 온.
네, 시간 그걸로 하면 돼요. 타임.
이거, 아, 이거지.
아니요.
이 정도.
네.
이 정도겠지?
한번 일단 보면서 해볼게요. 일단 됐어요.
4, 6,
끝.
오.
완성.
짠.
박수.
<laughs> 진짜 어설퍼. <laughs> 이건 근데 이거 뭐야? 아, 이거 잠깐 가까이 가서 한번 찍어볼까?
접시 할까요?
오. 근데 이게 색깔 <gasps> 아닌가?
왜요?
빛 때문에 되게 맛깔나 보이는데 이거 봐봐. 아니야?
오, 거기서 보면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요?
여기 약간 좀 어두운데 이거 괜찮아.
오! 그럼 제 폰은 왜 이래요? 사장님 폰이 진짜 맛있게 나오는데요?
뭘? 그리고 지금 색감이 왜 이러지? 이거 지금
네, 완전.
약간 이건 좀 칙칙해 보이는데. 이거는 지금, 아, 아니다.
아, 사장님,
이거 내가 지금 핸드폰 밝기를 최대로 해놔서 그런가 보다.
저 최대로.
밝기를 내가 해놔서 그런가 봐.
아!
오! 괜찮은데? 비주얼 뭐, 어우, 뜨거워서 못 만지겠다. 잠깐만, 이거.
오, 나쁘지 않아.
오! 오, 잘 나왔어. <gasps> 이거 팔아야 되겠다. 이 정도면,
맛만 있으면.
물론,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요거 3개만 팔면 <laughs> 남는 게 없겠지. <laughs> 근데, 요거는 진짜 잘 나왔어. 만족스러워, 만족스러워.
뭘로 먹을까요? 음료수?
이거 근데, 잠깐만.
어때요? 아니, 제 폰 부럽다.
일단,
약간 그렇지 않을까요? 우유빵은.
뭔가 다시 찍었어. 평가를.
다시. <laughs>
이거 뭐, 근데 이거는 좀, 모양 괜찮은데. 아까, 그러니까 왜냐면 좀 작으니까.
작으니까 더 딱딱.
이거, 좀 부드러워. 이거는.
아, 그래?
좀 푹푹 들어가는데?
네, 시나몬 빵이 약간 근데 이런 맛이긴 해요.
근데 안 잘리네. 야, 뭐야.
<laughs> 저 계속 무슨 맛 나와요?
이거. 아, 찢어, 찢어. 아, 됐다.
아, 밑에 이게 설탕 시럽 때문에 잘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근데 그게 그러네. 이게 좀 다 빠져가지고. 아, 아래쪽으로 새가지고.
이거. <laughs> 이거.
아, 뭐야?
초점 맞추는 거.
음. 아, 모양은 진짜 괜찮아.
네, 맞아요.
모자랄 데 없어. 근데 약간 그 뭐지? 이거 시나몬? 이거 빠져가지고 다 새가지고 그게 아쉽다.
네. 응? 아니, 약간 호떡 느낌이 더 강해. 얘 괜찮네요? 부드러운데, 얘? 김설인가? 저 부드러워요? 여기가. 안 익은 건가, 이거?
너무 부드러워?
네.
난 뻑뻑한 느낌인데? 응? 아, 여기 안에 부드럽다.
네, 안에 먹었어요, 저 여기.
음. 어, 여기 안에 부드럽네? 응? 완전 촉촉한 느낌이야, 여기는.
응?
이거 완전 촉촉한 느낌이야.
안 익은 거 아니겠죠?
응, 아니, 아닌 거 아니야.
아. <laughs>
이거, 여기는 완전
그러니까요. 부드러워요. 그래서 저 그거 먹고 있어.
이거 중에 요만한 거 하나 건진 거야, 지금 우리. <laughs>
<laughs> 알맹이 너무 작은데요?
음. 음. 뭐라고 말을 못 하겠는데?
이거 리뷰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맛 평가? 말씀 남겨주세요.
<laughs> 뭐라고 하지?
근데 이걸로 다 설명되지 않을까요? 제가 한 말로?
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, 이거 딱 이걸 그냥 올리면 알아서 이제 다 판단을 할 거야.
그냥
어떻겠거니.
근데 괜찮은데 별로예요.
근데
아니, 좋은데 나쁘지도 않고 그러다 또 좋은 느낌 들면서도 또 나쁜 느낌 들고 이래요.
딱 그거 같아. 좀 긍정적으로 보자면 괜찮은 부분이 있었어.
그럼 맨날 그냥 긍정적인 거 다 빼고 그냥 현실 딱 보면.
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안 괜찮지. <laughs> 햇빛도 뭐라 하잖아. 아, 근데 이게 다 이게 빠져나가니까 좀 그게 아쉽네.
근데 여기 겉에 빼고 여기 안에가 괜찮은 거죠. 여기 알맹이.
응, 맞아. 이 속 부분은
그냥 괜찮다 정도인데
그냥 되게 뭐지? 촉촉하고 약간 괜찮았어.
이게 완전 설탕 덩어리인데요, 이게? 그쵸?
음. 그러니까 속 부분만 먹으면 맛있어.
아, 이거 저 다시 만들면 진짜 잘 만들 것 같잖아요? 그쵸?
응? 뭐 어떤 거, 어떤 거?
다시 만들면 이거.
아, 그렇지. 그 다음에 아까 그 뭐지?
아, 제가. 네.
우유?
네, 우유 넣고 계란물 넣고 하면 더 부드러워질걸요?
응. 그런 식으로 하면은. 아, 그러네. 퍽퍽한 게 좀 우유 넣으면 좀 진짜 부드러워질 수 있겠다.
네. 물 대신에. 그리고 버터 넣으면 또 더 약간 풍미? 약간 부드럽고.
음. 재밌다, 근데.
응? 어쨌든 결론적으로 맛이 없진 않아.
맛은 있는데 그냥 맛만 있어요.
음. 근데 약간 맛이 조금 약한 느낌이라 이게 빠져나가서 그게 아쉬워.
음, 맞아요. 여기 완전 왕창 났는데 지금도 맛나긴 한데 안 받았으면 진짜 달았을 것 같아요.
음. 어떻게 근데 안 빠져나가게 하지?
그리고 너무 약간 좀 계속 오랫동안 180도로 해서 그런 것 같아요. 약간 좀 더 한 200도 하고 그냥 네 그래야지 않을까요?
아, 바짝? 음. 아, 그래서 짧은 시간에 바짝 하는 거? 음. 아, 근데 속은 되게 완전 부드럽다.
저희 네. 아 배불러.
식감이 좋아. 음.
안에는 괜찮죠?
저 속은 완전 괜찮은데? 겉에가 식기가 좀 힘들어서 그러지.
아니 약간 겉에를 먹으면 진짜 그 할 말이 없어져요.
겉에가 좀 많이, 많이 바삭한가?
그냥 딱 겉에 먹는 순간부터 그냥 목마른데요.
음,
달아. 저는 충분히 단 것 같아요. 약간 작은 게 심각하게 뻑뻑하고 큰 거? 이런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. 클수록.
음.
아, 배불러.
뭐 나쁜 건 아닌데. 마냥 좋다고 하기도 애매하고. 음,
끝? 여기서 끝이에요?
음. 그래, 그래.
끝.